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자신을 정통 유대인, 그것을 하레디라고 말하는데요. 정통 유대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에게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라고 물으면 그들은 예외 없이 누구라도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아브라함인, 아브라함은 그들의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이고요. 우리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꼽고, 다윗은 통일 왕국을 이루어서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태평성대를 누리게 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면 머리에 이 둥그런 키파를 눌러 썼거나 아니면 까만 중절모 같은 모자를 쓰고 구렛나루를 이만큼 기르고 까만 옷, 하얀 와이셔츠 같은 거 입고 옷 이 소매에는 줄이 이래 달려가지고 이래 있는 이런 옷을 톡 눈에 탁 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에 가보면 다 그래 입고 다니는 게 아닌데, 다 우리처럼 다니는데 유독 그렇게 띄게 어린 애들도 중절모 쓰고 똑같이 고래 입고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자기들을 정통 유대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레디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지금도 예수님을 메시아 구원자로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틈틈이 다윗의 묘에 가서 그 묘를 붙잡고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 구세주가 와서 이 다윗처럼 가장 이상적인 왕국을 빨리 이 땅 가운데 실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지금도 하나님께 메시아가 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하레디, 하레디들은, 정통 유대인들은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어요. 이스라엘 정부가 생활비를 줘요. 그 우리로 치면 뭐 천년문화재? 어, 그런 개념이 천년문화재 같은 개념이라서 현대인들이 얼마나 자유롭게 사는데 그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지켜오던 걸 그대로 따르며 사니까 사실 생활 속에 번거로움이란 건 말, 말할 수 없겠죠. 그래도 그 전통을 지키고 산다고 천연문화재 같은 개념으로 정부에서 아예 생활비도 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이 상징적인 거죠. 보여주는 거죠. 그 땅을 찾는 많은 순례객들이 그들을 보면서 아직도 유대인들이 그, 이, 이 나라를 향해서 기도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역할도 하는데, 예. 지금도 메시아가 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이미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까지 지시고 부활 승천까지 하셨는데 이제 오실, 재림하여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직도 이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아직 오지 않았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과 다윗은 유대인들만 존경하는 인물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존경하고 닮고 싶은 인물을 꼽으라면 빠지지 않고 아브라함, 다윗은 그 안에 포함됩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목동에서 왕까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싸움도 잘했고 다윗은 또 감수성이 풍부해서 아름다운 시도 많이 지었고 참 팔방미인이었던 것 같아요. 또 다비드상 해가지고 조각해 놓은 거 보면 얼마나 조각 같은 몸에다가 아름다운 얼굴을 가졌는지, 물론 상상으로 만든 거지만 다윗의 모습도 아름다웠지 싶어요. 예. 그런 다윗, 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감동을 주는 것이죠, 다윗은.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존경받는 왕이 되었는가, 무엇이 그를 그토록 훌륭한 왕으로, 세월이 이렇게 지나도 이스라엘 역사에서 지금도 그들의 후손들이 가장 존경하고 본받고 싶은 사람으로 남게 되었는가, 우리 다윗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특별히 그가 받았던 고난을 함께 묵상하면서 오늘 잠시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다윗에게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었는가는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다윗이 받은 고난 가운데 가장 힘들었던 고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일 것 같습니까? 목동 시절 양을 지키기 위해서 곰과 사자와 싸울 때일 것 같습니까? 생각만 해도 사실 아찔합니다. 사자가 공격해온다. 곰이 내 앞에 공격해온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laughs> 내 앞에 사자가 있고 곰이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여러분, 사자를 실제 바로 이 코앞에서 한번 보신 적이 있나요?
보신 분, 코앞에서 한번 보신 분, 사자를, 다 큰 성체의 사자를 없으시구나. 어, 저는 봤어요. 군불로라는 그 찜질방이 저 청도 쪽에 가다 보면 있는데 예전에, 오래전이죠. 거기에 가보면 찜질방 안에 공원을 지어놨는데, 또 이제 그 공원처럼 동물원을 만, 간이 동물원을 만들어놨는데 그 군불로 사장님이 어디서 그 사자를 하나 데려왔는지 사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일반 그 동물원처럼 시설이 규모가 크게 넓게 멀리서 보도록 이렇게 안 해놓고요, 진짜 그 개 딱 가다 놓듯이 철장 딱 해놓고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자를. 지금 생각해보면 그거 참 위험한 것 같다 <laughs> 생각도 드는데, 와, 여러분 사자를 앞에서 보니까요 진짜 커요. 티비로 보는 그게 대충 느껴지는 정도가 감이 안 와서 그런데, 여러분 사자 갈기가 있는데 얼굴하고 갈기가 사람이 섰을 때 제 생각에 한 일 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이 폭이 얼굴만 봐도. 그러니까 이 짐승의 왕이라는 게 얼굴만 봐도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 이, 이 표정이. 특히 갈기가 이렇게 퍼져 있으니까 훨씬 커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딱 서 있는데 이 발이요, 야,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이만해요, 진짜. 아, 진짜 사자한테 맞으면 사람이 한 대만 맞아도 죽는다는 말을 들었는데, 어, 진짜 죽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이 이만해요, 진짜. 그런 사자가 앞발을 들어서 이래 휘둘 때 맞으면 사람 목이 날아간다 하거든요. 그만큼 세다 하는데, 와, 사자를 앞에서 보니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 위험이 대단했어요. 그런 사자를 <laughs> 여러분 앞에서 딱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곰 앞에서 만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속도, 도망을 가도요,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압니까? 뭐 사자를 우리가 이 속도에서 뒤지는 건 당연하고, 여러분 곰은 좀 느릴 것 같습니까? 곰이 달리면 속도가요 사람의 세 배예요. 곰이 그 뚱뚱해가 느릴 것 같죠. 곰이 봐줘서 그렇지, 뛰다가 에이 제가 포기하자 하고 봐줘서 그렇지, 작심하고 덤벼들면 우사인 볼트가 백 미터를 구 초 뭐 팔 얼마에 뛸 때 그 순간 속도가 최고 시속 삼십사 킬로미터인가 그래요. 백 미터를 십이 초에 끊는 사람의 평균 속도가 시속이 이십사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곰은 빠르게 달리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뛰어서는 절대 곰도 못 피해요. 그러니까 내 앞에서 곰과 사자를 만났다 이러면 일단은 도망가 봐야 되지만 도망가다 안 되면 뭐합니까? 주여 내 영혼을 받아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거 외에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예, 그런데 다윗은 그 양을 지킨다고 그 곰과 사자와 싸워서 이긴 사람이에요. 참 그것도 대단하지만 그 순간에 얼마나 위험했을까? 다윗이라고 뭐 그게 쉬웠겠습니까? 얼마나 위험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또 아니면 다윗이 가장 힘든 순간 골리앗과 싸운 순간일까? 키가 삼 미터가 넘는 사람이니까 그 앞에 서기만 서도, 제가 서도 그 사람 어깨도 안 되잖아요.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 사람인데 그런 등치의 사람이 든 창자루가 베틀 채 같다 했고 기둥 같은데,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그 골리앗이 들었던 창을 들지도 못해, 무거워가지고. 그걸 들고 휘두는데 뭐 어떻게 싸워 이기겠어. 그냥 보는 것만, 보는 순간 그냥 다리가 쫙 얼어붙어가지고 꼼짝 못할 어떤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을 텐데, 예, 역시 쉽지 않겠다. 그러나 어떻게 생각해 보면요, 그것보다도 가장 힘들었던 것은 다윗이 도망자의 삶을 살았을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다른 고난은요, 그 시간은 잠시예요. 골리앗 앞에 서서 싸우는 것도 잠시고, 그리고 또 곰과 사자와 싸우는 것도 위험하지만 잠시예요. 그러나 누군가로부터 도망다니는 삶은요, 나를 쫓아오는 사람이 죽을 때까지 계속되는 거고, 나를 쫓아오는 사람이 그만둘 때까지 계속되는 그런 도망자의 삶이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나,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 삶이겠나, 죽지 못해 산다 할 때 바로 그런 삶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두 번, 적어도 두 번 살았습니다. 첫째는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을 피해 도망다녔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 이하를 보면 다윗은요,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이 두려워서 이미 이전에 여러 번 도망다녔어요. 계속 도망다니고 도망다니고 또 도망다니고 숨고 하다가 이제는 갈 데가 없으니까 막판 몰리니까 결국에는 가드 땅 아기스 왕에게까지 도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가드 땅이 어떤 땅이에요? 블레셋 땅이잖아요. 가드는 어떤 지역입니까? 골리앗의 고향이에요. 그가 아무리 사울이 추적, 추격해오는 것이 두려워서 도망가도 오죽했으면 자기가 때려 죽인 돌멩이로 쳐서 그 목을 칼로 베어 죽인 골리앗의 고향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골리앗 가드 사람들이 다윗이 오면 환영해 줄까요? 절대 환영해 줄 리가 없죠. 자신들의 고향을 대표하던 용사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니 다윗이 왔다 하면 온 동네 사람들이 몰려와서 돌을 들어서 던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오죽하면 그 가드까지 들어갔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가드로 도망갔을 때 가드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을 붙들고는요, 자신들의 왕 아기스에게로 가면서 이 가드 사람들이 막 노래를 불러요. 뭐라고 노래 불렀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그랬어요. 이게 원래는 이전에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군대 장관이 돼가지고 싸울 때 승리하고 돌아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렀던 노래거든요. 그 노래를 지금 이 블레셋 사람이, 가드 사람들이 다윗을 조롱하기 위해서 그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한 조롱이 아니에요. 거기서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할 때 이 만만이 누구예요? 누구? 블레셋 자기 백성이 죽은 숫자예요. 만만이. 그러니까 그 노래를 웃으면서 조롱하듯 부르지만 그, 그 모습을 보는 다윗의 마음은 어떻게 했어요? 그 심정이. 네가 죽인 사람의 숫자가 우리 동족의 숫자가 만만이나 된다. 세아릴 수 없다. 셀 수가 없다. 네 오늘 잘 만났다 이거예요 지금. 오늘 네 가죽을 벗겨버리겠다. 예를 들면 엄청난 공포를 다윗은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왕에게 데려갈 때에 이 분위기에 다윗은 직감하죠. 아, 이래서는 나는 곧 죽겠구나. 그래서 다윗이 살아남으려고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미친 척 했습니다. 예, 많은 사람이 보는데요, 문짝에 그적거렸다 그랬어요. 그적거리다, 그적거리다. 문짝에 탁 붙어서가 있지, 찌끄고 얼굴을 씩 못 떼고 막 이, 이런 짓을 했다는 거죠. 미친 척했죠. 그리고 침을 흘려서 수염에 이래 침이 흘러내리도록 했다 이랬어요. 아기스 왕이, 야, 어디 미친놈이 없어가 야까지 데려왔노? 아이고 갖다 버리라 이래가지고 살려줘요. 살려주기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철천지 원수 다윗이 왔는데, 잡혀왔는데 미친 척을 해요. 그러면 딱 보고 오 미쳤네 하고 그냥 돌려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아기스 왕이면 오 미쳤네 하고 돌려줄 것 같아요. 그냥 보내줄 것 같습니까? 이게 어디서 쇼해 이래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때리기도 해볼 끼고 어, 뭐 필요하면 이 허벅지 저 칼로 한번 찔러도 볼 끼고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뭐 불 이래 뭐 쇠 달군 걸 한번 찌지도 볼 끼고, 진짜 이놈이 미쳤는지 의했는지 그냥은 절대 안 돌려보냈을 것 같아요. 어떤 해코지를 해도 하면서 괴롭히지 않았을까? 그래도 그 모든 순간에 두려워 벌벌 떠면서 제 생각에 침만 흘린 게 아니라 그적거린 것 아니라 막 그 사람들 앞에서 무서워가 막 떠는 모습으로 막 똥오줌도 누고 막 온갖 더러운 짓도 다 하고 진짜 살기 위해서 미친 척 하지 않았을까? 그래 살아남았어요.
참, 예. 성경이 다 기록하지 않아서 그렇지 다윗의 이 인생도 정말 파란만장했겠다 싶습니다. 자기 민족에게 쫓기고 살기 위해서 자기 원수 앞에서 미친 척을 해야 하고 어느 곳 하나 마음 둘 곳 없는 그런 신세의 다윗, 그 심리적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다른 도망자의 삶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면 이번에는 다윗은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도망자의 삶을 삽니다. 이 역시 엄청난 고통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어, 남도 아니라 아들이 반역을 일으켰기 때문이고 백주대낮에 보란 듯이 자신의 후궁을 왕궁 옥상에서 보란 듯이 천막을 쳐놓고 그렇게 동침하여서 아버지를 욕보였던 것을 생각하면 정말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렇게 도망가는데 그 도망자의 신세도 처량한데 아들의 그 행위에 말할 수 없는 충격까지 받았는데 평소 자신을 따르던 시므이조차도 저주하고 그를 향해 돌을 던졌을 때 다윗은요, 이런 인간관계에서 철저히 무너져 내리는 고통을 경험하면서 이쯤 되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사람이 싫어지겠다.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사람을 향해서 마음을 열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난 정신적인 상처를 입지 않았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이런 도망자의 삶의 고통, 역경들을 우리는 그냥 대충 성경을 읽고 그 고통이 쉽지 않았겠다 정도 우리가 묵상은 했지만 이 엄청난 역경들을 다윗은 어떻게 이겨냈는가 하는 건데요. 우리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삼 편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할 때 지었던 시인데요. 이 시편의 고백이 바로 도망자의 신세, 어느 곳 하나 마음 둘 곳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의 다윗의 신앙 고백이 됩니다. 삼 절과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바꾸어 줄 만한 어떤 용사나 군대를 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다윗은요, 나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오직 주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복잡한 주변 일들보다는 먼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었던 다윗의 신앙이 자신의 그 모든 고통의 시간을 인내함으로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했기 때문에 그 외에 당하는 모든 고난을 견뎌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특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신앙이 얼마나 절대적이었는가 하는 것을 오 절 육 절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도망자의 삶, 그 고통의 삶이 종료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치다가 잠시 누워서 자고 무사히 깨어났다는 그 작은 사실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붙들고 계시는구나 하고 감사로 고백하는 것을 보면 이 다윗의 신앙은요, 항상 하나님 중심적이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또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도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까지 보면 이 다윗의 눈은요, 이 천만인보다도 하나님 한 분을 더 크게 보고 있었고 그 크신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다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이 도망자의 삶이라는 고통과 역경의 시간을 인내함으로 잘 견뎌내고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하나님만이 자신의 도움이십니다 하는 이 고백, 절대적인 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이 다윗의 영성에도 지력에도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쳤기에 다윗은 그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성군으로 존경받는 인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를 따라다니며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치고 피곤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지는 않는지요? 혹시 인간관계에 실망하고 상처받아 지쳐있지는 않는지요? 우리의 직장 환경이 감당키 힘든 스트레스로 다가오고 있지는 않는지요? 자녀로 인한 근심 걱정이 끊어질 날이 없어 지쳐있지는 않는지요? 엄청난 무게로 다가오는 경제적인 압박감에 지쳐있지는 않는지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끊임없이 우리를 따라다니며 한 번씩 우리의 감정을 우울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지는 않는지요?
바라기는 나의 노력으로, 나의 열심으로 그것들로부터 도망하고 자유하고자 할 때는 어쩌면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질 확률이 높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먼저는 우리의 시선을 절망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드는 환경 상황에 고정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의 확실한 보증수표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이 다윗처럼 절대적인 신뢰의 믿음이 되어 고난 가운데 기도하고 인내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참된 최후 승리자가 되며, 마지막엔 우리의 입술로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찬송하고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뿐 아니라 주변 많은 사람을 감동하게 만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고요한 바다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